존경하는 사십만 아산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산시 보건소장 최원경입니다. 먼저 시정에 늘 깊은 관심과 따뜻한 성원을 보내주시는 아산 시민 여러분과 언론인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산시 보건소는 시민의 건강 증진과 공공의료 서비스 강화를 위해 꾸준히 노력해왔습니다. 그 결과 보건복지부 지역보건의료계획평가에서 전국 최초로 삼 년 연속 우수기관으로 선정되었으며, 방문건강관리, 건강생활지원센터 운영, 한의학 건강증진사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 모든 성과는 아산 시민 여러분의 참여와 협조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이어서 우리 보건소가 시민의 건강과 공공의료 서비스 강화를 위해 진행하고 있는 주요 사업 현황과 앞으로의 계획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의료 사각지대에 놓인 어르신들의 건강 안전망 구축에 앞장서겠습니다. 우리 시는 육십오 세 인구가 전체 인구의 십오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여 고령 사회에 대한 건강 요구도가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일상생활을 더욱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지난 칠월에 개소한 북부권 어르신 건강돌봄센터를 포함해 서남권, 동부권, 중앙권 등 총 네 개 권역에서 권역별 어르신 건강돌봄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각 센터에서는 건강 고위험군과 돌봄이 필요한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방문 간호사, 영양사, 물리치료사, 공중보건의로 구성된 건강돌봄팀이 대상자별 케어 플랜에 따라 만성질환, 영양, 운동 등 맞춤형 건강돌봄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며, 지역 특성에 맞는 사업 추진을 위하여 현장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건강돌봄 서비스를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AI IoT 기반 디바이스를 활용해 육 개월간 어르신들께 비대면 건강관리 서비스와 맞춤형 건강 미션을 제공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어르신들의 건강 행태 개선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방문 건강 사업을 적극적으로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치매 환자와 가족, 지역사회가 함께하는 행복한 치매 안심 아산 실현을 위해 치매 조기 검진 및 감별 검사를 연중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원을 통해 치매 환자를 조기에 발견하고 인지 건강 상태에 따라 맞춤형 쉼터 프로그램과 치료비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아울러 실종 위험이 있는 치매 환자에게는 배회 감지기 지원을 확대하여 환자를 보다 안전하게 보호하고 가족과 보호자의 돌봄 부담을 덜어드리겠습니다. 더불어 올해부터는 취약계층의 대상포진, 파상풍 무료 접종을 기존 육십오 세 이상에서 육십 세 이상으로 지원 연령을 확대하여 더 많은 무료 접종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향후에도 의료 사각지대에 놓인 어르신들이 건강한 삶을 유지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보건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아이를 원하는 가정이 출산할 수 있는 적극적인 출산 지원 정책을 마련하겠습니다. 현재 우리 시에서는 난임 부부를 위한 진단검사비와 엽산 영양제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난임 시술을 받는 부부에게는 시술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난임 부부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고 난임 극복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임산부 출산 지원 사업으로 보건소에서는 현재 출산 가정이 직접 보건소에 방문하여 모유 수유 유축기를 대여받아 사용하는 불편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산시 임산부 수가 매년 증가하고 있으므로 모유 수유 유축기의 수량이 확대가 필요한 실정입니다. 보건소에 방문 없이 산모의 거주지로 직접 택배 배송이 가능한 모유 수유 유축기 임차 서비스를 시행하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산모가 보다 편리하게 모유 수유 유축기를 사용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고 모유 수유 실천율을 높이는 한편 지속적으로 출산 지원 정책을 마련하여 모성, 영유아 건강 증진과 저출산 문제 극복에 기여하겠습니다. 세 번째, 시민의 삶의 질 개선을 위해 건강생활 실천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아산시 건강생활 지표에 따르면 우리 시의 비만율은 증가한 반면 혈압, 혈당 인지율은 낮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시민들이 건강한 생활 습관을 실천할 수 있는 환경 조성이 중요한 과제로 제시되었습니다. 아산시는 아동과 청소년을 대상으로 놀이형 체육활동, 영양인식 개선 교육, 체험형 영양 프로그램 등을 운영하며 건강한 성장 환경 조성을 위한 돌봄 놀이터와 건강 실천 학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인층을 대상으로는 스마트 밴드와 모바일 앱을 활용한 비대면 건강관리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걷주 앱을 통한 걷기 챌린지를 실시하여 시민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건강 생활을 실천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아동 청소년의 신체 발달을 지원하기 위해 성장 예측 시스템을 도입하고 성인층에는 에이아이 기반 맞춤형 운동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생애 주기별 스마트 건강관리 체계를 구축함으로써 모든 시민이 건강한 생활 습관을 실천하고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건강한 도시 아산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네 번째, 마음건강 친화적인 분위기를 조성하고 마음건강 통합 서비스를 강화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청소년 건강행태 조사 결과 충남 청소년의 스트레스 인지율, 우울감, 외로움 경험률이 모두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아동 청소년의 마음 건강을 위한 조기 선별 검사와 개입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현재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집단 상담과 심리치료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고위험군 아동 청소년에 대해서는 정신건강 전문위원회 심층 사정평가와 종합심리검사비 지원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청소년의 마음건강 조기 개입을 강화하기 위해 기존의 성인을 대상으로 운영하던 마음안심버스를 청소년 대상으로 확대하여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교를 직접 방문하여 청소년기의 정신건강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고 정신건강복지센터, 의료기관, 상담기관 등과 즉시 연계함으로써 청소년들의 마음건강을 세심하게 보살피겠습니다. 아울러 전국민 마음투자 지원 사업을 통해 연령이나 소득에 관계없이 우울, 불안 등으로 어려움이 있는 시민을 대상으로 전문적인 심리상담 서비스 바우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스스로 마음을 돌보는 문화를 확산하고 정신질환의 조기 발견과 자살 예방에도 기여하고자 합니다. 지난 구월에는 생명사랑 문화제를 개최하여 지역사회 내 생명존중 문화 확산과 전 시민이 함께하는 마음건강 문화 조성을 위해 노력해 왔습니다. 앞으로도 시민의 정신건강 증진을 위한 촘촘한 마음건강 통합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다섯 번째, 신종 재출현 감염병 대응 체계를 강화하여 안전한 도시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국가 간 이동이 증가하면서 감염병 발생이 다양해지고 신종 재출현 감염병의 유행 주기가 짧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선제적으로 감염병을 신속히 대응할 수 있는 체계 마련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먼저 해외 유입 감염병 전파를 막기 위해 입국자 모니터링을 상시 운영하고 있으며, 환자 발생 시 즉시 추적 조사를 실시하여 감염병이 지역사회로 확산되지 않도록 선제적 대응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보건소는 전 직원을 대상으로 감염병 대응 훈련을 정기적으로 실시하여 현장 대응 역량을 점검하고 있으며, 보건의료 민간협의체를 운영하여 감염병 유행 동향과 유기적인 협력 체계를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여섯 번째, 응급의료 체계를 상시 운영하여 시민의 생명을 지키겠습니다. 최근 기상이변으로 인한 수해와 재난사고 상황이 잦아지면서 다수 사상자 발생에 대비한 응급의료 체계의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보건소는 신속 대응반 상시 출동 체계를 갖추고 현장 응급의료 지원을 통해 아산 시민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도록 힘쓰겠습니다. 또한 시민을 대상으로 일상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응급상황에 대비하여 심폐소생술과 자동심장충격기 사용법 등 교육을 제공하고 있으며, 응급시에는 시민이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교육의 기회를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보건소는 재난과 응급상황에서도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최일선에서 앞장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건소에서 추진 중인 주요 사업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아산시 보건소는 시민의 소중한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지역사회의 요구와 변화에 부응하는 맞춤형 보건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아산 시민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는 도시, 살기 좋은 아산을 만들어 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